두 펄스의 중첩 놀이 실험을 소개하겠습니다. 곽준영 학생이 주도해서 준비한 실험입니다. 동아출판사 물리학원 교과서에 소개되어 있는 실험이고요. 파동 실험용 용수철하고 종이컵 6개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실험입니다. 종이컵은 자판기 종이컵보다는 조금 큰 종이컵을 사용했습니다. 총 3가지의 과제가 주어지는데요. 나만 쓰러뜨리는 게 첫 번째 과제고, 두 번째는 마만 쓰러뜨리기, 그리고 세 번째는 나와 마를 제외한 나머지 종이컵을 쓰러뜨리는 게 과제가 됩니다. 이때 두 명의 학생이 양쪽 끝에 용수철을 잡고 펄스를 만들어서 파동의 중첩 원리를 이용해서 종이컵을 쓰러뜨리는 실험입니다. 그럼 첫 번째 과제로 나 종이컵만 쓰러뜨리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둘 다 위쪽으로 펄스를 만드는데 요 가와 다가 닿이지 않을 정도의 펄스를 만들면 요 중심에서는 중첩이 되어서 진폭이 합쳐집니다. 그래서 나 종이컵만 쓰러뜨릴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 보면은 이제 여기서 만든 펄스는 중첩된 이후에 그대로 이제 원래 상태를 유지를 하고요. 여기서 만든 펄스도 중첩될 때는 합쳐졌다가 지나고 나면 원래 모습을 유지하는데, 실제로는 바닥과의 마찰 때문에 진폭은 갈수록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 위쪽으로 만들어진 펄스가 중심에서 합쳐지고요. 그 다음에 중첩된 이후에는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 파동의 독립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과제는 마 종이컵만 쓰러뜨리는 건데요. 아까하고 유사한 방법으로 왼쪽에서 또 아래쪽으로, 그리고 오른쪽에서도 아래쪽으로 펄스를 만들면 대신에 진폭은 이제 라와 바를 쓰러뜨리지는 못할 정도로 만듭니다. 그러면 중간에서는 파동이 중첩되어서 보강 간섭이 일어나서 마를 쓰러뜨릴 수 있을 만큼의 진폭이 되고요. 그다음에 지나고 나면 다시 파동의 독립성에 의해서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간단한 실험이지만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호흡이 맞아야 돼서 실제로 이렇게 성공한 모습이 완전히 다 찍히기까지는 1시간 정도 소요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과제가 가장 어려웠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나와 마는 그대로 두고 나머지를 이제 쓰러뜨리는 과정입니다. 이때는 이제 그 왼쪽과 오른쪽에 반대 방향으로 펄스를 만듭니다. 그리고 충분히 진폭을 크게 해서 이제 각각 이제 첫 번째 종이컵이 닿이도록 진폭을 만듭니다. 그럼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이 중간에서는 중첩이 되어서 상쇄 간섭이 일어나고요. 또 지나고 나면은 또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기 때문에 얘가 만든 펄스는 또 라를 쓰러뜨리고 얘가 만드는 펄스는 또 다도 마저 쓰러뜨리는 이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진폭을 크게 하면서 타이밍을 잘 맞춰야지 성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특징이 잘 보이게 잘 찍혔는데요. 다시 한번 보면 이 중심에서 만났을 땐 상쇄 간섭이 일어나고 지나면은 다시 원래 파동으로 돌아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왼쪽 펄스만 한번 보시면 요 아래쪽인 모습이 계속 유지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치고 상쇄 간섭된 이후에 다시 발을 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번에는 오른쪽 펄스만 한번 주목해서 보기 바랍니다. 그럼 위로 만들어진 펄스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 걸 볼 수 있고, 요 중심에서는 상쇄가 되었다가도 중첩된 이후에는 다시 파동의 독립성에 의해서 자신의 원래 상태로 돌아오면서 가 종이컵을 마저 치는 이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바닥과의 마찰 때문에 진폭이 줄어들어서 첫 번째로 친 종이컵은 진폭이 매우 커서 쓰러졌지만 두 번째는 진폭이 좀 작아져서 미는 정도의 힘이 작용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